금일 소청 정토사 설법전우람 분절위주 전도 발언 제자 보기 영단위패 봉안 선망 부모 조상 자녀 자손 가결이 열명 영가 금일 동참 대중등 지시 마음 가다듬어 잘 듣고 행할지어다. 재무자성 종신기 심양멸시 제영망 제망 신멸양구공 시정명의 진참에 제의 자성 본래 없어 마음 따라 일어나니 마음이 사라지면 죄도 함께 없어지네. 모든 죄도 없어지고 마음조차 사라져서 죄와 마음 공해지면 진실한 참회라네. 나하 무아미 타불. 예, 기도 처음 시작할 때 천수경 때 이 대목 읽었죠? 예, 충분히 뜻을 이해 공감했습니까? 그러면 우리 마음에 과거에 잘못이 있다거나 후회가 있다거나 그런 죄가 있다거나 다 사라졌습니까? 혹시 조상님에 대한 아쉬움이나 미안함 그런 거 조금 있습니까? 그러면 이 글과 이 말씀을 잘 듣고 우리가 마음에 죄 지은 것도 다 참회했고 마음에 지었다는 생각도 다 없어지면 진실한 참회고 내 마음이 맑고 편안하고 또 영가님들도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 부분은 나중에 조금만 더 설명을 보충하기로 하겠습니다. 그 전에 오늘 <clears throat> 조상님들은 다 극락세계 잘 가소서, 또 극락세계에 계시더라도 더 마음도 잘 닦으시고 부처님 경지 가소서 이렇게 우리가 다 축원하고 공양 올리고, 또 혹시 이제 오며 가며 시장하시면 여러 가지 공양물 음식 다과 올려서 감흥하시라고 하고 이렇게 저를 다 모셨어요. 모셨는데, 그럼 조상님은 극락세계에 가시고 극락세계에 잘 계시고 또 부처님도 되소서 이렇게 했는데, 여기 앉아있는 우리들 각자 자신은 좋은 세상 가야 되겠다, 극락 가야 되겠다 그런 생각 해보셨나요? 아직 살 날이 만리 같은데 왜 그런 생각을 합니까? 그렇게 생각했습니까? 그러면 사후에 지옥 안 가고 극락세계, 부처님 세계 가야 되겠다 그런 생각은 했다고 합시다. 그럼 요즘 살아가는 것은 극락세계입니까? 사바세계입니까? 아니면 다른 세계입니까? 이런 생각 안 해보셨는가 봐요. 다 대답도 못 하시면 표정도 없어. 그러니까 아마 생각을 안 해보셨는가 봐. 지금도 극락처럼 살고 계시는 분도 많이 있고, 개중에는 지옥으로 살 때도 사는 분도 있고, 또 여러분도 극락으로 잘 살다가 뭐 갑자기 걱정이 생기고 고통스럽고 그래가지고 막 지옥 같은 그런 날이 지나가기도 해요. 그런데 이제 다 우리가 살아서 극락처럼 즐겁고 편하고 보람되고 건강하고 그렇게 살면 그게 극락의 삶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래도 죽어서도 그렇게 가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또 염원하고 기도해야 됩니다. 특히 엊그제 임원수련회 갔다 올 때 낙가사 스님도 50 넘으면 60 넘으면 뭐 자식 걱정, 살림 걱정 다 놓고 내가 어떻게 편하고 어떻게 잘 살다가 어떻게 잘 죽을 것인가 그 준비 좀 해라. 해야 된다 그런 말씀하셨어요. 뭐 그 스님 말씀뿐만 아니라 그는 뭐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예.
남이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중요하다. 자식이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더 편해야 된다. 그런 뜻이기도 합니다. 근데 극락을 가려고 하니까 극락의 문을 닫아놨는지 열어놨는지 또 언제 가야 극락문을 열어주는지 열리는지 그건 혹시 아시나요? 예. 여러 해 전에 어떤 노보살님, 80된 보살님입니다. 80 몇인데 그래도 정정하시고 절에까지 버스 타고 걸어오셨어요. 그래서 딱 앉자마자 스님! 이제 주지실에 와서 나를 만났어요. 만나서 앉자마자 다짜고짜 그냥 스님, 극락문이 언제 열리는겨? 그걸 물었어요. 나도 그때 승려생활 상당히 했는데 딱 그렇게 질문을 받아보긴 처음이었어요. 그다음 답도 하기 전에 아이고 자는 잠에 편하게 가야 될 낀데 내가 몸져 누우면 저 자식들 고생을 엄청 시킬 낀데 스님 어쩌면 자는 잠에 편하게 가겠는겨? 그렇게 물었어요. 질문이 두 가지입니다. 극락문이 언제 열리나요? 어떻게 하면 자는 잠에 편안히 가나요? 이 두 가지라. 여러분은 그런 거하고 관심 없나요? 관심 있어요? 없어요? 아직 살 날이 한참 남았는데 왜 그런 생각을 하느냐? 그게 아니고 그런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그분은 지극히 이제 내가 살아있을 연수가 얼마 안 남았겠구나 그런 생각도 하시고 평소에 절에 다니시고 했는데 그날은 특별히 그 부분이 궁금하셨는가 봐요. 그래서 막 주지실에 와서 막 앉자마자 이렇게 물었는데 <clears throat> 보살님, 극락 가야 되겠다. 언제 가나? 그렇게 자꾸 생각하고 거기에 매달리고 아니면 저 자는 잠에 편하게 가야 될 낀데 아파 놓으면 자식들 고생시킬 것인데 그런 생각도 다 지우십시오. 그래서 뭐 오래오래 살아야 되겠구나 그 생각도 다 지우시고 그렇다고 뭐 빨리 저승 가야 되겠다 그런 생각도 하지 마시고, 그러면 뭐 빨리 죽는 것도 하지 마라, 오래 사는 것도 하지 마라. 그럼 스님 어쩌라 말인겨? 어쩌라 말입니까? 여러분 이해가 됐습니까? 예, 대답 한번 답해 보세요.
하루하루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서 사는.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서 살면 된다. 뭐 그것도 될 수도 있겠습니다. 근데 그 최선이라는 게 너무 집착하면 또 괴로워요. 그래서 제가 되어가는 대로 자식 걱정도 놓고 또 너무 올바르게 살아야 되겠다는 집착도 놓고, 내가 뭐 나쁜 일 아니고 그냥 내 건강 챙기고 피곤하면 쉬시고 그러면서 막 시간 있으면 염불 아미타불 하시고 막 아미타불 언젠가 만날 것이다 그런 생각으로 그냥 부르시고, 그래서 아무 걱정 없는, 건강 걱정도 없고 자식 걱정도 없고 언제 죽어야 잘 죽나 그런 걱정도 없고, 그래 태연하고 편안한 마음, 인연 따라가는 마음, 그런 마음이 되어서 걸림없고 태연하고 편안한 그런 마음으로 내 계시다가 그런 마음으로 이제 힘이 다하고 명이 다하면 그때 운명하실 겁니다. 그런 마음으로 숨 거두시면 그때 바로 극락문 열립니다. 극락문 열릴 때 따로 없어요. 그때 바로 극락문 열립니다. 그랬어요. 제대로 대답한 것 같아요. 여러분도 마찬가지 극락문 언제 열리는가가 아니고 어떤 걱정, 집착, 누구 잘 돼야 되고 내가 기도가 잘 되나 못 되나 걱정하고 그런 거 하지 말고 내가 기도도 하는 대로 하고 부처님도 생각하는 대로 하고, 그래서 그냥 그런 편안한 마음으로 나들 가면서 내가 쉬는 시간, 노는 시간에는 염불하고 그러면 되는데, 아이고 염불도 하루 만독을 해야 되고 금강경도 뭐 50번 읽어야 되고 그렇게 너무 그런 데 얽매이도 안 돼. 그렇게 읽고 하는 거는 좋아요. 그래서 시간 따라서 힘 따라서 많이 하는 건 좋은데 꼭 얼마 해야 되고 안 하면 큰일 나고 그렇게 얽매이지 마십시오. 그래서 이런저런 생각 다 안 하고 태연하고 편안한 마음을 유지하는 것, 그게 살아서도 극락이고 그런 마음으로 죽으면 바로 극락문 열려서 극락 간다 이 뜻이라. 이제 극락 가는 길 언제 가는지 아셨죠? 야, 이렇게 잘 가르쳐줘도 못 가면 스님 책임 아닙니다. 여러분 책임입니다. 아셨어요? 오늘 위패 모신 영가님 조상님들께서도 혹시 아이고 내가 그때 잘못했는데 저 자식들이 잘 사나 못 사나, 뭐 아이고 그때 그 영감님 그때 그 할머니 내 좀 많이 먹였지 그 참 어디가 어떻게 살까, 그런 생각이나 걱정들 다 놓으십시오. 다 잊어버려. 그런 것까지도 다 번거로움입니다. 그러면 편안해요. 그러면 극락입니다. 영가님도 마찬가지입니다. <clears throat> 예, 그런 것이다 하는 거고요. 또 한 가지는 이제 어쩌면 자는 잠에 편안히 갑니까? 그래 또 물었어요. 그래서 자는 잠에 편안히 가는 것도 그런저런 걱정하지 말고 의사가 약 잡수라면 약 잡수고 뭐 배고프면 밥 드시고 그럼 심심하면 염불하시고 그렇게 편안히 마음 편안하게 그렇게 노력하면 특별히 자기가 악업을 짓지 않는 한 자는 잠에 편하게 가는 것이다. 그렇게 제가 일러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자는 잠에 편하게 갈 것인가 안 갈 것인가, 뭐 내가 만년에 몸이 아프면 어쩌나 그런 걱정이 되지만 그런 걱정 미리 사서 하지 마라 이 말이에요. 미리부터 하는 게 자기 손해고 자기를 오히려 괴롭히는 거라. 알겠습니까? 예. 예, 그래서 그 노보살님에게도 제가 그렇게 대답을 해드렸는데, 예, 정말 몇 년 후에 그분이 편안히 돌아가시고 49재도 잘 해드리고 했어요. 예. 근데 또 어떤 보살님은 이런 분이 흔치 않은데 너무 똑똑해가지고 너무 저를 열심히 다녀가지고 이제 만년에 편찮으셨는데 저래 열심히 다니고 또 그러니까 부처님 믿고 뭐 집에서도 염불도 하실 때도 있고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는 참 불심이 깊으시다. 자녀들 그런 생각을 하고 자녀들도 다 경제적으로 뭐 괜찮게 살만해요. 안정되게 사는데 그래서 어머니 돌아가시면 49재는 뭐 어느 절에 할까요? 어머니가 이 절도 다니고 저 절도 다니고 했으니까 어느 절에 할까요? 그러니까 뭐 내가 미리 다 닦아놨다. 너가 뭐 번거롭게 뭐 49재 그런 거 할 거 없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이분이 자식들을 위해서 번거롭지 말라고, 돈 쓰지 말라고 그런 뜻에서 자식을 위해서 그런 말씀을 하신 것 같은데, 정말 자식을 위해서 또 본인을 위해서 잘 하신 말씀일까요? 잘못하신 말씀일까요?
잘못하신 말씀입니다.
예. 그건 자기 생각의 좁은 견해만 말한 겁니다. 자식들, 본인이 절에 와서 마음 편하고 극락 갈 자신이 있고 그렇게 됐으면 본인 그만큼 좋았다는 겁니다. 그러면 자녀들도 다 그렇게 좋은 걸 느끼고 마음 공부도 잘하고 공덕도 많이 짓고 하고 있느냐? 그렇진 않아요, 자식들이. 그러니까 내가 좋으면 자식들도 또 그러면 자녀들 절에 가자면 뭐 어머니나 가이소 막 내가 교통비 드릴게요, 태아도 드릴게요. 그러고 그냥 안 가는 자식인데도 49재 하지 마라. 이것은 49재를 통해서 뭐 평소에는 안 오더라도 내 죽으면 꼭 49재는 해야 된대, 해마다 천도제 해야 된대, 이 말씀을 해놓으면 아, 우리 어머니가 그렇게 말씀하셨구나, 유언을 하셨구나 이래가지고 잘 실천합니다. 다른 거는 평소에는 말 안 듣는 거 있어도 그런 말씀을 딱 유언을 죽기 전에 하면 잘 듣는데, 그걸 통해서 절에 와서 불교를 배우고 마음 다스림을 배우고 그래서 자녀들이 선량해지고 화목해지고 그래요. 그것도 안 한 사람들 내 주변에 보니까 돈 많이 물려줘 놓으니까 싸움질하고 말도 안 하고 원수되고 그런 자녀들, 그런 집안이 종종 보여요. 아마 여러분들은 그런 게 없으리라고 보고 또 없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자녀들에게 우리가 하는 말, 교육 중요합니다. 그래서 한 말씀 드렸고요. 서두에 드린 죄의 자성이 본래 없어 마음 따라 일어나니 마음이 사라지면 죄도 함께 없어지니, 죄도 없어지고 마음도 없어져서 죄와 마음 모두 텅 비어 공해 없을 때 진실한 참이라네. 이 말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내 읽고 하면서도 자꾸 지나간 잘못 생각, 그때 누구에게 그때 어떻게 했던 거, 뭐 누구에게 당했던 거, 그런 걸 자꾸 떠올리면서 자신을 괴롭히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전에 며칠 전에 어떤 거사님이 찾아오셨는데 스님, 내가 그 직장에서 내보다 아래 사람이 자꾸만 나를 안 좋게 이야기하고 그 윗사람들한테, 그 인사권 있는 사람들한테 가서 자꾸 안 좋은 점만 이야기하고 그래가지고 내가 결국 승진도 못하고, 그래서 이제 그 사람하고 또 가서 사이가 안 좋다고 저 사람이 자꾸 내한테 일하기 불편하게 한다고 그렇게 말하니까 그 위에 사람이 그러면 같이 일 안 하는 게 좋겠다. 다른 부서로 보냈대요. 다른 부서에 갔는데 그가 조금 근무하고 있는데 그 밑에서 내 자기를 또 힘들게 했던 그 사람이 어찌어찌 해갖고 자기보다 더 높은 계장이 되어 왔대요. 그래서 또 이렇게 저렇게 막 하다 보니까 결국 자기가 막 그 부서에 못 있고 조기에 정년퇴직도 하기 전에 영 한직으로 월급은 받고 그 회사 다니긴 하는데 영 한직으로 한가한 소임도 약 이제 그런 낮았고 책임도 적은 그런 식으로 가서 근무를 하게 됐대요. 그래서 내 생각만 해도 억울하고 그놈이 그럴 수가 있나. 예? 속으로 분하기도 하고 내가 어쩌다 이래 됐나. 그리고 막 그래 너무 괴롭대요. 그래서 내가 그래도 뭐 사고가 난 것보다 훨씬 낫고 그래도 그 회사에 다니고 있으니까 쫓겨난 것보다 훨씬 낫지 않느냐. 그런데 그 사람이 잘했다는 게 아니고 그 사람이 당신을 잘못했다 하더라도 그런 거 생각하는 것 자체가 그 사람의 능력이나 잘한 걸 자꾸 인정해 주는 게 되고, 그건 또 중요하잖아요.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렇게 생각할 때마다 당신이 편해요, 안 편해요? 안 편하죠. 그래, 안 편해서 어떻게 하냐. 그래, 잊어버리려고 이제 부인도 데려 다니고 본인도 우리 불교대학에 스쳐갔대요. 공부했는데. 그래서 막 그런 거 잊어버리려고 뭐 경을 읽기도 하고 또 참회절도 하고 했는데, 이제 야간에 이제 경비를 했대. 야간에 근무를 하는데 막 밤중 되면 더 괴롭대. 그 생각이 자꾸 나고. 그래서 제가 그 생각 떠올리는 자체가 본인을 자꾸 괴롭히는 바보스러움이다.
지금 그 사람을 따지고 어떻게 해서 본래 직책도 회복하고 그 사람은 회사 밖으로 눈 안에 안 보이는 대로 밀어내고 그럴 자신이 있나, 그것도 어렵다는 거예요. 어려운 거면 오히려 힘들고 신경 안 쓰고 편안하게 근무하는 게 차라리 낫지. 그 자꾸 생각하니까 오히려 그 사람이 뭐 당신이 진급하고 월급 돈 그런 건 좀 적게 생길지는 모르지만은 오히려 편안한 자리를 보내줬다고 생각해라. 꼭 생각나거든. 그리고 그런 생각도 하지 말고 그런 생각이 떠오를 때 바로 나무아미타불. 예? 지무자성 종신기 심양멸시 재응망 재망신멸 양구공 시정명의 진참회. 그런 생각 다 부질없으니까 잊어버리고 그 생각마저도 없을 때 진실하게 내가 텅 비고 편하다는 이 가르침대로 해라. 그래서 그 생각 날 때마다 내가 나를 괴롭히는구나. 내가 나를 왜 괴롭혀야 되느냐. 그 생각을 하면서 빨리 염불하고 빨리 다른 생각하고 그것도 잘 안 되거든. 애창곡이라도 불러라. 빨리 즐거운 생각으로 바꾸라 그랬어요. 대답을 제대로 해준 것 같습니까? 바로 이게 진실한 참회하고 반대로 이런 원망심, 분노심인데 그걸 마음에 두면 안 돼. 버려야 되는데 그 자꾸 생각할수록 자기가 괴로운 거예요. 왜 나를 괴롭히는 바보짓을 하느냐. 그러면 그 생각을 안 하기 위해서는 그 생각이 떠오를 때 가만히 두는 게 아니고 잊어버려야 되겠다가 아니고 그 생각이 떠오를 때 빨리 나무아미타불 외우든지 뭐 옴마니 반메 하든지 신묘장구 대다라니 외우든지 뭐 그런 걸 다 빨리 바꾸어 버려요. 그러면 내가 편안해지는 것입니다. 이게 이 말씀을 제대로 잘 실천하는 게 되고 내가 현실에 나를 잘 가꾸고 나를 편하게 해가는 것입니다. 그리 못하면 자기가 자신을 자꾸 괴롭히는 마음의 죄가 있어요. 마음의 원망이 있어요. 그 마음의 원망을 떠올리지 않고 없애면 편한 것이라. 이런 걸 여러분은 알고 실천하고 주변에도 그런 사람이 있으면 이런 걸 잘 가르쳐 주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관세음보살이나 지장보살님 같은 분이 되고 부처님 제자가 위대한 제자가 되는 것이라. 그걸 이제 뭐 또 보시 중에 재물보시, 부처님 말씀 가르쳐 주시는 법보시, 또 어려움을 해결해 주는 무예시가 있는데, 이는 법보시도 되고 무예시, 어려움도 해결해 주는 무예시도 돼요. 이런 재물로 돈으로 도와주는 것보다 더 좋은 보시를 하게 되는 것이다. 이 말이에요. 아셨죠? 예, 여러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예, 또 본인부터 그렇게 되시고 마음에 걸리는 일, 특히 직장이나 이웃 사람이나 자식이나 부모에게 그런 게 앙금이 남아있을 수 있는데 그 생각해봐야 자기를 괴롭히는 일이라. 아셨죠? 예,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원이차 공덕으로 금일소청 선망조상 영가 다생의 지혜 부족하고 마음 다스림 미흡하여 탐진치 등으로 원망 분노 자만 등으로 지은 죄와 업보 모두 참회하고 소멸되어 걸림없는 경지되고 극락세계 황생하고 부처님 경지 이르게 될지어다. 오늘 채올리는 제자 가족 친지 남녀노소 모두가 지혜 부족하여 지은 죄와 원망 분노 모두 참회하고 소멸하여서 지도 마음도 공한 경지되어 편안하고 자유롭게 되고 금생에는 안락과 보람 누리고 내생에 왕생극락 구경성불하게 될지어다. 나하 무아미 타불. 성불하십시오.